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팔백 미터 제주 금요경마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오 번 백용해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삼 번 참돌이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이 잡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삼 번 참돌이, 이 번 원더풀 대양, 일 번 블루라이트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십 번 메이저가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오 번 백용해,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하는 신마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삼 번, 이 번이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백용해 잡고 있고 삼 번 참돌이, 이 번 원더풀 대양 따라붙으면서 세 마리 앞서고 있고 일 번 블루라이트, 십 번 메이저가 사, 오 위권 유지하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오 번 백용해 아직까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번 원더풀 대양, 삼 번 참돌이, 그리고 안쪽 일 번 블루라이트, 칠 번 두럭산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뒤쪽에서는 팔 번 돌체도 거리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오 번 백용해가 잡고 있습니다. 칠 번과 일 번이 이제 이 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, 이 번, 삼 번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 오 번 백용해가 앞서고 있고 칠 번 두럭산과 일 번 블루라이트 두 마리의 이 위 접전, 안쪽 칠 번 두럭산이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오 번, 오 번 백용해가 잡고 있습니다. 칠 번 두럭산 이 위까지, 일 번 블루라이트가 삼 위로 오 번, 칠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 백용희가 초반부터 앞서면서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선두 놓치지 않았던 race였습니다. 막판에 칠 번 두럭산의 역주가 돋보면서 안쪽을 파고들었던 칠 번이 이 위까지, 그리고 초반 중반까지 이 위 싸움 펼쳤던 일 번 블루라이트는 삼 위로 밀리면서 그 뒤쪽에서 팔 번 돌체가 따라붙었던 경주였습니다. 오 번, 칠 번, 일 번 앞섰던 팔백 미터 일 경.